안녕하세요. 도리쌤의 그림책 강의입니다. 오늘은 197번째 시간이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그림책은 빨간 모자입니다. 네, 빨간 모자는 2007년 작품이고요. 작가는 제리 핑크니입니다. 네, 제가 자꾸 제리 핑크니 작품을 선택하는 이유는 너무 그림이 아름다워서 네, 자꾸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선택하게 되는데요. 그 제리 핑크니 작품은 너무 아름다운데 절판된 경우도 있고 이래서 예, 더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네, 작품의 특징입니다. 옛 이야기 그림책이고요. 그림 형제의 이야기를 갖다가 재화했어요. 다시 썼죠. 그리고 스케치가 보이는 아주 순수한 수채화로 되어 있습니다. 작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리 핑크니는 칼데콧 메달 1회, 칼데콧 아너 상 5회, 코레타 스코트 킹상 5회, 코레타 스코트 킹 아너 4회, 뉴욕 타임즈 베스트 일러스트상 5회, 그 다음 2006년 뉴욕 일러스트레이터 협회에서 받은 오리지널 아트 평생 공로상의 수상자이고 안데르센상 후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주요 작품으로는 칼데콧상은 사자와 생쥐, 그 다음에 칼데콧 아너는 미랜디와 바람오빠, 미운 오리새끼, 그 다음 노아의 방주, The Talking Eggs, John Henry 이런 작품들이 있고요. 그 외에 성냥팔이 소녀, 장화신은 고양이, 꼬꾸닥 빨강이를 누가 도와줄래, 빨간 모자 등등이 있습니다. 자, 내용입니다. 우리 빨간 모자 이야기는 알고 있습니다. 숲속에 사시는 빨간 모자의 할머니께서 병이 나셔서 이제 엄마가 할머니에게 음식을 갖다 드리라고 빨간 모자한테 심부름을 보내죠. 그런데 빨간 모자가 이제 어머니의 당부, 그러니까 숲속 지름길로 가지 말고 먼 길로 돌아가라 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했죠? 네, 빨간 모자는 엄마가 가지 말라는 숲속 지름길을 선택해서 네, 가게 되는데요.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발문입니다. 친구들 생각에 빨간 모자는 왜 엄마의 부탁을 어겼다고 생각하나요? 왜 그랬을까요? 무슨 이유로 먼 길로 돌아가라 했는데 숲속길을 선택했을까요? 네. 친구들은 늑대와 같이 위험한 인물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늑대를 만났다. 오우, 정말 무서운 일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 36개 주랭랑. <laughs> 어떻게 깨를 써서 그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laughs> 자, 앞표지와 뒷표지입니다. 이게 수채화 그림이라서 밑에 스케치 했는 게 다 드러나요. 지금 빨간 모자, 엄마가 이제 만들어주신 빨간 망토죠. 그 망토에 이제 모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빨간 모자라고 동네 사람들이 부른다고 하죠. 네, 눈이 오는데 눈 온 길을, 자, 자세히 보면 바구니에 음식을 꼭꼭 싸가지고 있죠. 면지입니다. 예, 여기에서 지금 집이 하나 보이죠. 네, 빨간 모자 집인가 봐요. 네. 그래서 굴뚝에서 나오는 연기가 보이죠. 예, 빨간 모자 집이 보입니다. 눈이 펑펑 내리고 있는 전경입니다. 빨간 모자 엄마가, 예, 속표지죠. 빨간 모자의 옷을 만들고 있는 장면이죠. 옛날 작은 오두막집에 예쁜 소녀가 엄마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엄마는 소녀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무엇이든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엄마는 소녀에게 빨간 모자가 달린 옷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소녀는 그 옷이 너무 예뻐서 늘 그 옷만 입고 다녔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마을 사람들은 소녀를 빨간 모자라고 불렀습니다. 어느 날 엄마는 맛있는 닭고기 수프와 건포도 머핀을 만들며 말했습니다. 얘야, 할머니가 편찮으시다구나. 음식을 만들어줄 테니 할머니께 갖다 드리고 오너라. 엄마는 음식이 식지 않도록 바구니에 담아주며 딸에게 말했습니다. 할머니가 얼마나 편찮으신지 보고 얼른 돌아오너라. 한눈 팔지 말고 곧장 다녀와야 한다. 알았지? 네, 지금 그 나무 떼는, 연탄 나무 떼는 그런 난로가 옆에 있죠. 여기다가 이제 음식을 만드는 모양입니다. 네. 빨간 모자는 고개를 끄덕이고 서둘러 길을 떠났어요. 뽀드득 뽀드득. 예, 눈이 온 눈을 밟으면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죠. 빨간 모자는 지난밤 내린 눈을 밟으며 새하얀 눈꽃이 활짝 피어있는 숲길을 따라 부지런히 걸었어요. 어서 할머니를 뵙고 싶었거든요. 할머니가 나를 보고 무척 반기시겠지? 빨간 모자는 할머니를 뵐 생각에 가슴이 철렁했어요. 아, 가슴이? 빨간 모자는 할머니를 뵐 생각에 가슴이 설렜어요. 그때 교활한 늑대가 나타났어요. 늑대는 겨우내 아무것도 먹지 못해서 배가 무척 고팠어요. 그래서 빨간 모자를 냉큼 잡아먹으려고 했어요. 그때 가까운 곳에서 쿵! 쿵! 나무꾼이 나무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늑대는 입맛을 다시다 말고 소녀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꼬마 아가씨, 어디를 그리 급히 가나?
늑대는 아주 부드럽고 친절한 목소리로 물었어요. 우리 할머니가 편찮으셔요. 맛있는 닭고기 수프와 건포도 머핀을 갖다 드리러 가는 길이에요. 빨간 모자는 엄마가 한눈 팔지 말라고 한 말을 까맣게 잊고 대답했어요. 그래, 참 착한 아이로구나. 할머니는 어디 사시는데? 늑대가 희죽 웃으면서 물었어요. 저기요, 저 숲속 물레방아를 지나 작은 연못 너머 커다란 참나무 옆에 살아요. 빨간 모자가 할머니 집 쪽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나도 그리 가려던 길인데 우리 함께 가자꾸나. 늑대는 빨간 모자의 곁을 따라 걸으며 무슨 꿍꿍이 셈인지 이리저리 눈알을 굴렸어요. 그리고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얘야, 할머니가 편찮으시다니 따뜻하게 해드려야겠구나. 그러려면 나뭇가지를 주워가렴. 그래요. 멋진 생각이에요. 빨간 모자가 소리쳤어요. 저기 불쏘시개로 쓸만한 작은 나뭇가지들이 많이 있군. 빨간 모자는 신이 나서 나뭇가지들을 가득 주워 모았어요. 그리고 음식 바구니를 묶었던 끈을 풀어서 꽁꽁 묶었어요. 그 사이 사악한 늑대는 할머니 집에 먼저 달려가서 똑똑 문을 두드렸어요. 누구세요? 할머니는 기운이 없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저예요, 할머니. 교활하고 악당 같은 늑대는 소녀의 목소리를 흉내내며 말했어요. 어서 오너라. 문은 열려 있단다. 어서 들어오렴. 할머니는 소녀가 온 줄 알고 다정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늑대는 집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냉큼 할머니를 통째로 잡아먹었어요. 그리고 재빨리 문을 닫아 걸고는 할머니의 잠옷을 걸쳐 입고 이불을 뒤집어 쓰고 침대에 누웠지요. 이윽고 빨간 모자는 할머니 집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똑똑 문을 두드렸어요. 집안에서 누구세요? 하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늑대가 할머니의 목소리를 흉내낸 것이었죠. 빨간 모자는 할머니가 편찮으셔서 목이 쉰 줄만 알았어요. 저예요, 할머니. 할머니, 엄마가 닭고기 스프와 건포도 머핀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할머니를 따뜻하게 해드리려고 나뭇가지도 주워왔어요. 이제 곧 나으실 거예요. 빨간 모자가 대답했어요. 그래, 어서 들어오렴. 우리 손녀 얼마나 컸는지 어서 보자꾸나. 집안에서 상냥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빨간 모자는 할머니의 침대 곁으로 다가갔어요. 늑대는 할머니의 모자를 꾹 눌러쓰고 이불을 푹 뒤집어 쓴 채 쓰고 누운 채 한참 숨을 죽이고 있었어요. 바구니는 의자 위에 놓고 어서 이리 오렴. 얼마나 컸는지 보자꾸나. 늑대가 달콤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빨간 모자는 침대 곁으로 다가갔어요. 어머, 할머니 팔이 엄청 굵으시네요. 빨간 모자가 깜짝 놀라서 말했어요. 응, 너를 꼭 안아주려고 그러지. 늑대가 대답했어요. 어머, 할머니 귀가 엄청 크시네요. 빨간 모자가 물었어요. 응, 네가 하는 말을 잘 들으려고 그러지. 늑대가 대답했어요. 어머, 할머니 눈은 왜 이렇게 커요? 빨간 모자가 소리쳤어요. 응, 너를 잘 보려고 그렇단다. 늑대가 말했어요. 어머, 할머니 이는 왜 그리 날카로워요? 빨간 모자가 물었어요. 응, 그건 말이다. 너를 한 입에 잡아먹으려고 그렇지. 늑대는 으르렁거리며 이불 속에서 튀어나와 빨간 모자를 한 입에 꿀꺽 삼켜버렸어요. 자, 이제 배도 부르니 낮잠이나 자야겠다. 늑대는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침대로 기어들어갔어요. 늑대는 곧 드르렁 드르렁 코를 골며 잠을 들었지요. 그때 마침 할머니 집 근처를 지나가던 나무꾼이 코 고는 소리를 듣고 할머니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게 아닌가 하고 생각했어요. 나무꾼은 집 앞으로 다가와 눈 위에 찍힌 발자국을 발견했어요. 하나는 어린아이 것이 분명하고 하나는 커다란 짐승이의 발자국 같은데 나무꾼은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갔어요. 코 고는 소리가 나는 쪽으로 살금살금 다가갔지요. 그곳에는 늑대가 드르렁 드르렁 코를 골고 불룩한 배에선 꾸르륵 꾸르륵 소리를 내며 늘어지게 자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나무꾼은 조심조심 여기저기를 살펴보았지요. 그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알 것 같았어요. 나무꾼은 도끼로 내려쳐 늑대를 죽였어요. 그러고는 커다란 가위로 늑대의 배를 갈랐어요. 네. 그러자 늑대의 뱃속에 빨간 모자가 활짝 웃으며 튀어나왔어요. 곧이어 할머니도 미소를 지으며 밖으로 나왔어요. 할머니는 빨간 모자가 무사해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뒤로 늑대의 모습이 보이죠?
잠시 후 나무꾼은 사악한 늑대를 숲속에 묻어주고 돌아왔어요. 할머니는 빨간 모자가 주워온 나뭇가지로 벽난로에 불을 피웠어요. 다 함께 모여 앉아 불을 쬐며 엄마가 만들어준 닭고기 수프와 건포도 머핀을 맛있게 나눠 먹었어요. 빨간 모자는 엄마가 만든 음식을 보자 엄마 생각이 났어요. 그리고 한눈 팔지 말고 곧장 다녀오라던 엄마 말씀도 생각이 났고요. 빨간 모자는 집으로 돌아갈 채비를 서둘렀어요. 그러자 할머니가 말했어요. 자, 우리 예쁜 손녀 아가씨, 이번에는 곧장 집으로 가야 한다. 절대로 한눈 팔지 말고 알았지? 빨간 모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서둘러 집으로 돌아갔어요. 아, 여기는 지금 네, 뒷면지인데요. 앞면지가 멀리 배경을 크게 잡아서 집을 작게 보이게 만들었다면 지금은 아주 근거리 촬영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빨간 모자의 집이 가까이 보이게 이렇게 배경이 설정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도 지금 너무 이제 눈이 내린 마을의 모습이 집의 모습과 근처의 숲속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게 그려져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제리 핑크니의 작품 어떠셨나요? 우리가 보통 빨간 모자 이러면 그냥 이제 숲속으로 간다, 빨간 망토를 입고 간다 이랬는데 그때는 눈이 온 배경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림을 눈이 온 날로 해서 이제 그렇게 눈이 온 설경의 숲속의 모습과 설경의 모습이 나오니까 너무나 또 다른 이야기 같고 너무나 재밌고 아름다운 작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감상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죠. 네, 다시요. 이 작품은 앞에 다른 작품에 비해서 숲속의 모습이 다른 것 같아요. 예, 숲속을 가면서 빨간 모자가 꽃을 따러 간다. 꽃을 따가지고 꽃을 따다가 정신없이 숲속으로 들어가다가 할머니 집을 찾아간다. 이런 설정이었다면 이 제리 핑크니의 빨간 모자에서는 모든 숲속 이 모습이 눈이 온 전경으로 바뀌어 있고, 나뭇가지를 줍고 가는 게 다른 그림책들과 달랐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눈이 온 그 모습들, 숲속의 모습, 그리고 빨간 모자 집의 모습, 이런 모습들이 펼쳐져 있어서 또 다른 맛의 그림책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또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